이쁘긴 하네. 길게도 해놨네. 그 저 형님은 신청 안 하셨어, 형님? 아, 깜짝이야. 길다.
가덕 남일면에 초등학생들이 작품을 만들었네요. 허수아비 컨테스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놨습니다. 들판에는 벼들이 누렇게 익어가고 있고요. 허수아비들이 참 갖가지 모습으로 있어요. 이불도 쓰고 있네. 저기는 꽃천지 가덕 허수아비 콘테스트장하고 저기 글씨도 있어요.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. 확대하니까 화질이 좀 안 좋아요. 지금 비온 뒤라 안개가 자욱하게 껴 있고요. 여기 보세요. 산세가 참 멋지고요. 저번 태풍에 벼도 이렇게 쓰러졌네요. 여기도 농사 지시는 분이 풀도 안 뽑아주고 그러는데요. 저 위쪽에 길에는 코스모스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.
같은 색깔이 없어가지고 코스모스가 여기가 사진도 찍고 하게끔 만들어 놓은 포토존인데요. 화려한 색상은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시각적으로 직접 눈으로 볼 때는 예쁜데 카메라 상으로는 그렇지 못합니다. 같이 오신 분들 여기 카메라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장례식장 갔다가 일 마치고서 이렇게 지금 놀러 나왔어요. 저 근무 들어가기 전에 바람 한 켠 쐬고 가려고 시간이 이렇게 냈습니다.
여기는 이뻐.
아이고 참말로 이쁘네.
거긴 이쁘지? 응, 이쁘다.
근데 여기 신품종 코스모스는 없네. 요새는 무늬종도 있고 막 그런데. 물방울이 조롱조롱 맺혀있는 꽃도 있고요. 역시 우리네 정서적으로 이 코스모스가 더 좋아요. 다른 꽃들보다. 저는 가을 하면 국화보다도 이 코스모스가 더 좋더라고요. 멋있죠?
야, 우산도 이쁘게 나온 것 같다.
여보세요. 같은 일행들, 형님들, 아우님인데 이렇게 사진 좀 찍자고 하니까 말들을 안 듣고요. 포즈를 안 취해주네요. 멋있잖아요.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어? 이 코스모스하고 같이 어우러지는 우리의 노후. 전국구가 아니고 세계적인 영상이라고 했습니다. 맞는 소리죠? 다 됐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들 사진 찍었습니다.
얼른 비 맞아, 형님 빨리 들어가, 이제.
아유, 이쁘네요. 여기는 바늘꽃이에요. 나비꽃. 근데 아까 그 코스모스보다 비 맞아서 축 처진 모습이 참 예쁘게 잡히는데요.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. 근데 제가 가다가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자고 해놓고서 제가 중도에 내려서 이 바늘꽃을 담아봅니다.
여러분, 이런 시간도 있네요. 제가 참 멋진 이쪽 길은 모두 다 이 꽃이에요. 찌그러진 것 같지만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비를 맞고 있어요. 참 운치 있는 모습이에요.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저쪽에는 코스모스가 평범한 꽃이 아닌 특별한 꽃이 좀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청주메주였습니다.